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노타, 저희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타 십일월 달에 상장한 이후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차익 실현 바로 성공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초기 보호 물량들 어느 정도 소화시키면서 기간 조정의 흐름까지 잘 이어갔죠. 그리고 나서 일월달, 십이월 말부터 해가지고 일월달까지 올라가는 추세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가격 조정 나오면서 쉬어가는 구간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자, 노타 먼저는 오늘 가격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타입니다. 오늘 오만 이천칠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오만 육천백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오만 이천 원 선에서 머물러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의 노타 일월달 흐름 좋은 추세로 출발은 했는데 중요한 일정들 남기고 잠깐 주춤한 모습 나왔어요. 현재 구간 가운데서 불안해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있을 것 같고요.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통해 가지고 현재 노타의 상황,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섹터, 또한 이 노타의 매수와 매도 타점 어떻게 잡아가면 좋을지 제가 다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노타 일단 이 에이아이 섹터 안에서 신흥 강자로 떠오르면서 현재 좋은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총 또한도 일조가량 돌파하면서 상장 직후부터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일단 빅테크 기업들과의 계속된 이 이슈로 빅테크 기업들의 수혜를 함께 보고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차트상의 흐름 가지고만 봤을 때에 불안해하시는 분들 분명하게 계실 거예요. 아니, 노타가 좋다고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계속해서 답답한 흐름 이어갔고 또 올라가나 싶었는데 가격 조정까지 맞아. 이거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이 맞을까라고 불안해 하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차트상의 흐름만 놓고 봤을 때에는 굉장히 이상적으로 차트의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기간 조정의 흐름 정말 잘 만들어낸 종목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섹터의 수급이 아예 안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종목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래량도 어느 정도 잘 받쳐주면서 현재 올라가는 구간 가운데 가격 조정 맞은 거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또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기간 조정 흐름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답답해할 필요가 없다라니까요. 결국에는 이 기간 조정의 흐름 가운데서 우리가 매수 타점만 계속해서 잘 잡아 나간다라고 하면은 수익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잖아요. 현재 구간 또한도 가격 조정 있을 때에 어디까지 떨어질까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 가져가는 방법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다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매수와 매도 타점, 여러분들 이때 들어가셔라, 이때 빠지셔라, 이때 비중 몇 잡고 가셔라, 이런 것들 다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내가 수익을 못 가져가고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 하시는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서 수익 꼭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일단은 제가 노타뿐만이 아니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정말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일월 달에 제가 준비해드린 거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준비한 게 되겠습니다. 이십육 년도 첫 번째 히든 종목이 되겠는데요. 제가 십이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월 들어서면서 현재 올라가는 추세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지금 매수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십이월에 포착 시점 대비해가지고는 이백 퍼센트 이상의 목표 수익 있다라고 했어요. 자, 지금 매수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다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외인과 기관에서 미친듯이 담아갔던 종목이고요. 현재 올라가는 추세 확실하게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가져가셔가지고 일월달 한 달 동안 한 종목만으로도 충분한 수익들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이 히든 종목 가져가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채널 구독만 해주시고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오 분 내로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늦은 구간이 아니고요. 충분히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히든 종목 드리는데 돈이나 금전 요구하는 거 절대 없어요. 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제가 부탁드리는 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시면 된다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히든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지 않습니까? 제가 이 십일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히든 종목 현대무벡스 제가 딱 이야기 드렸었단 말이에요. 십일월 십육일과 이십육일 뭐 이십삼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면서 담아가셔라 라고 이야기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십이월 한 달 동안 포착 시점 대비해가지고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다 챙겨가셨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는데 안 가져갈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다 수익 이만큼씩 챙겨가셨단 말이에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도 이만큼의 수익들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니까 지금 제가 준비해드린 히든 종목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셔가지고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또한 저 윤선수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우리 구독자별로 맞춤 혜택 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또한 단타 투자, 나는 장기로 가는 것보다 단기적으로 가는 게 부담이 없고 바로바로 수익을 가져가는 걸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도 확실하게 있단 말이에요. 또한 장기 투자자분들 위해서도 제가 준비해드리는 것들 많죠.
은행에 적금을 넣는 것보다 미래 성장에 큰 기업에 투자를 함으로써 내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알려드리는 종목들 분명하게 있단 말이에요. 또한 제가 마지막에 해당하시는 분들 제일 많이 신경 씁니다. 원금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 내가 지금까지 투자로 많은 손해를 봤어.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정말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현재 원금 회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준비해드린 것도 있잖아요. 이 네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제가 맞춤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하나라도 해당된다 하시면은 저에게 문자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또한 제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뭐 준비했습니까? 거, 급등주 검색기 준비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급등주 검색기 여러분들 너무나 활용도가 높은데 아직까지 안 가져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데이터 중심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종목들 계속해서 알려줄 수 있게 제가 세팅해 놨고요. 평균 적중률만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돼요. 사용하는 증권사 무관하게 여러분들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급등주 검색기 세팅값도 챙겨가셔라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이 세팅값 원하시면 제가 다 드릴 거예요. 딱 여러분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드릴 거고요. 일! 딱 숫자 일만 보내시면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혜택들 제가 다 제공해 드릴 테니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들 이십육 년에는 모두가 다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돈이나 금전 요구 절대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딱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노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타 일단 차트상의 흐름은 절대 나쁜 게 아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가격 조정 나온 거에 대해 가지고 충분히 여러분들 저점 대비해 가지고 차익 구간이 발생됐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우리 개인 투자자 그리고 외인들 그리고 기관 또한도 분명하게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가격 빠진다고 해가지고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가격이 빠질 때에 오히려 들고 가는 사람들 분명하게 있을 거 아닙니까? 종목별 투자자를 봤을 때에도 다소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지만 외인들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월요일에 나갔던 외인들도 앞전 대비해가지고는 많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현재 구간 가운데서 절대로 의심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부분들 분명하게 있잖아요. 이번 주에 씨이에스 일정 이제 시작됩니다. 미국 날짜로 하니까 이제 내일부터 시작이 되죠. 내일부터 씨이에스가 시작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에이아이 섹터들 그리고 반도체 섹터들 기대감으로 한번 끌어올린 모습 아니겠습니까? 현재 지금 라스베이거스에서 씨이에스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여기에 뭐 삼성도 나오고, 그리고 뭐 엘지, 현대차 여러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도 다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젠슨황 씨이오도 연설을 했고, 이러한 가운데에서 에이아이 섹터가 다시 한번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던 거 있잖아요. 이십오 년도를 우리가 생각해보자고요. 에이아이 섹터가 결국에는 이십오 년도 주식시장 한 해를 사이클을 돌렸단 말이에요. 이거에 반박하시는 분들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에이아이 섹터가 흥하니까 반도체 섹터도 흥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섹터가 로봇까지 엮이면서 physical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아이 on-device 여러 분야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수익 가져간 종목들이 정말 많았다라는 거죠. 그 안에서 또 에이아이가 발전되니까 어 이거 전력을 많이 먹는데 하면서 떠오르는 게 뭐예요? 결국엔 또 원전 아닙니까? 원전 섹터도 오르면서 전력 쪽도 함께 올랐단 말이에요. 이게 근 몇십 년 만입니다. 이러한 사이클이 에이아이 섹터 때문에 올랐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십육 년도에 안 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분 계시냐는 거예요. 없다라는 겁니다. 이십육 년도 또한도 이 에이아이 섹터로 사이클이 한번 돌 거고, 이 사이클이 돌 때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매수와 매도 타점 잘 잡아가고 내가 정확한 뉴스와 정보들 들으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윤선수가 이러한 것들 다 도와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 이렇게 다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자료들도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함께 수익만 챙겨나가고 있으니까 내가 손해를 많이 봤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꼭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돈 벌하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것들 다 챙겨가시라는 겁니다. 이번 주 일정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음 주에도 굉장히 중요해요. 일월달 에이아이 섹터 너무나 시작이 좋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여러분들 모두들 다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일만 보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종가매매 신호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또한도 분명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함께 수익 챙겨갈 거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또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려요. 자, 함께 보시면은 제가 일월 오일 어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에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종목들 올려드렸고요. 해당 종목들로 함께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갔습니다. 자, 함께 보시면은 첫 번째 종목 그린광학 말씀드렸어요. 그린광학 광학렌즈 관련 부분으로 수요 확대에 대한 기대감 있다라고 했죠. 이 부분은 이제 우주산업 쪽 다시 한번 사이클 돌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 또한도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전력전 자, 산업용 부품 공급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야기 드렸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루미르 이야기 드렸습니다. 루미르 광학 정밀 부품 기술 경쟁력 부각 기대감으로 똑같은 이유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요. 자, 해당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그린광학입니다. 그린광학 오늘 만 육천팔백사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이만 천팔백오십 원에서 될 걸로 보이는데요. 자, 여러분 한 종목만 잡더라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러면서 제가 매수와 매도가 다 정해드리죠. 매수는 여러분 장마감까지 매수하시되 매수 못했다 하더라도 걱정 마세요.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매도는 오 퍼센트 이상이 됐을 때에 여러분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수익률 높여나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피에스 일렉트로닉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오늘 칠천삼백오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팔천삼백팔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현재 팔천백오십 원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또한도 충분히 수익을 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가져갈 수 있었다. 두 종목만 잡더라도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수익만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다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똑같아요. 돈이나 금전 요구 안 합니다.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종목들만 받아가셔도 저 아무 말도 안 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루미르입니다. 루미르 오늘 만 이백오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만 삼천이백 원까지 올라갔고 현재 만 이천오백십 원에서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루미르 또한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었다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려요. 이렇게 세 종목들 여러분들 다 잡았잖아요. 아무리 못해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더 가져갑니다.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까지도 챙겨갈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오늘도 분명하게 알려드렸고요. 내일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딱 문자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일만 보내신 다음에 내일 하루 동안에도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저 윤선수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돈이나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만 챙겨갈 거니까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들 챙겨가시라고 이야기 드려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 남겨놨습니다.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내용들 적어주시면은 제가 모든 혜택들 다 제공해드리니깐요. 한 분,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모두들 혜택 잡으신 다음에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